smart가 S M A R T, S는 스와치, M은 아, 메르세데스 벤츠의 M, 에이알티는 아시다시피 아트, 예술이죠.
두 마리. 팔십칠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똑같이
메르세데스 벤츠 이쪽에서 우리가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탄생한 차라고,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데 시계가 하나 있어야 되지 않아? 이건가요?
그렇죠. 그게 시계죠.
왼쪽은 알피엠, 오른쪽이 시계.
왼쪽은 알피엠, 오른쪽이 시계. 이 계기판을 돌려다 보면은 이 알파벳이 독일어입니다.
아,
어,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있어요. 네. 거의 이 정도, 육만 이천육백 정도.
음,
어, 공인연비는 일 리터에 십구 점 이 킬로미터 되어 있는데 더 잘 나옵니다. 왜냐면 차가 가볍고, 연료는 고급 휘발유. 뒤에 이제 기름 뚜껑을 열어보시면 알겠지만, 어, 나와 있어요. 거의 국산 차들은 왼쪽에 있는데 수입차들은 오른쪽에 있더라고요.
음, 이것도 원래 차 살 때 같이 있던가요?
음. 아, 저건 독일에서 주문해가지고 첫 차 순정 십일 년식 터보 정식 수입된 차죠.
어.
에어백은 좌측 하나 우측 하나. 일단 카브리가 아니면 쿠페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 사이드 스커트 이제 에어백도 있는 거고 무릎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유럽형 같은 경우는 많이 없더라고요. 이 차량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어, 벤츠 스마트 브라부스 카브리오 익스클루시브, 엄청 길죠. 어, 최상위 모델.
그렇지, 최상형.
예, 이거보다 더 이제 이 상위 모델 밑에 이게 앞에 운전대 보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과 우적 감지, 파워 핸들 뭐 등등등, 어, 옵션이 많습니다.
시동을 한번 넣어볼까요?
네, 기어 방식은 시동키는 여기 가운 똑같고요. 그 원래 순정 스마트랑 기어 방식은 유럽형 기역자죠. 거의 엠쓰리랑 알팔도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동은
어.
순정 브라부스, 어, 오디오
어. 그래서 글씨 지원이 안 돼서
맞아요. 다 독일어라. 영어? 아, 한국어가 안 돼요.
요게 볼륨 버튼이고 메뉴, 이거는 씨디?
네.
씨디가 있나?
씨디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뭐죠? 눌러볼까요? 오, 처음 알았습니다.
오!
저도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아, 여기 낌대가 있네.
어, 지금 발견했어. 아, 에스디, 에스디 카드 슬롯도 있고, 이걸 누르면 이제 씨디가 나오는
네, 한 번도 안 눌러봤어요. 음. 오.
그런 공간이고.
아, 오늘도 리뷰하면서 처음.
어, 이거 간지나네.
다시 들어가고 계속 그냥 이러고만 다닌 거지?
어, 그렇죠. 어, 이게 한번 싹 나왔다가, 이야,
음, 씨디 딱 넣고 그다음에 닫을 땐 이렇게.
두 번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메뉴.
어, 라디오, 뮤직, 뭐 비디오, 내비게이션이 안 돼요.
메뉴를 라디오, 뮤직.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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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독일 잡을 거야. 이게 독일이죠. 예. 블루투스 됩니다. 뮤직 누르면 이 블루투스 기능, 씨디, 디브이디, 유에스비 뭐 등등등등.
음,
아, 요거는 이제 에어컨과 우리나라 이제 요즘 차들은 다 전자식이지만 이 스마트는 엄청 아날로그.
음, 음, 그러네. 이게 일, 이, 삼 단.
네, 그렇죠.
어, 어.
네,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고, 요건 온도고.
온도고요.
어, 신기하네. 어, 이거
이게 위에, 옆에, 뭐 사람한테, 그리고 이제 발밑 아래쪽, 요 중간중간에 홈은 알아서 양쪽으로 나오는 거고, 에어컨, 어, 바람이 안 들어오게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열선, 열선, 운전석, 어, 엉따, 조수석 엉따.
아래쪽으로. 아, 어, 내기순환. 음, 엉따.
이게 뭐 데이라이트 버튼인데 굳이 얘는 다 자동이기 때문에, 네.
음, 음.
얘 같은 경우 데이라이트 하나 한쪽만 육십만 원입니다. 네. 두 개 백이십만 원이고, 이게 비상 깜빡이
음? 깜빡. 버튼, 이런 거는 원래 다른 버튼이 있는 건데 여기 옵션에는 포함이 안 된 거겠죠?
아니죠. 최상위 모델인데도 없는 거죠. 여기는 따로 옵션이.
아,
굳이 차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날로그 차량이라 그렇게 많이 전자장비라든지 옵션이 많지가 않아요. 어, 요거는 이제 뭐 담배 재떨인데 제가 뭐 그냥 동전통으로 이용하고 있는 수납 공간.
음, 수납 공간.
요것도 컵홀더가 이렇게 두 개 있지만 만약에 뭐 더 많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총 세 개 넣을 수 있고, 그 여기에도 보면은 깨알같이 요거는 원래 없는 거지만 요 조석 의자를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요거 이제 공간에다가, 예, 요 알코올은 저 음주가 아니라 음, 앞유리가 얼었을 때 요걸 네, 공업용 알코올.
아, 이렇게 생긴 거를 마시면 너 죽어.
요거는 이제 뚜껑 열고 닫고 하는 버튼. 열 때는 원터치, 닫을 땐 쭉 눌러줘야 되고요.
음, 동전은 여기다 왜 꼽아놓은 거야?
동전은 우리나라 고속도로 뭐 유럽 왜 이렇게 만들어졌냐면 요건 오백 원짜리 하나, 백 원짜리나 오십 원짜리 하나.
어. 음, 음.
고속도로 통행료? <laughs> 네, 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구석구석 다 이렇게 smart 차 모양이 마크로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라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음, 순정이요.
오디오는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건가?
이거는 서라운드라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출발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도스카이.
제가 지금 촬영하는 곳은 안산에 좀 자동차 수리 공장이 많은 모아 있는 곳이에요.
아, 에스 육육공을 타고 이 차를 탔더니 fortwo는 세단입니다.
아,
비교하자면.
날씨가 좋으니.
뚜껑 한번 열어볼까?
네.
이 오픈은 아, 날씨가 진짜 미쳤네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우박이 내리더니.
진짜 날씨를 알 수가 없다.
유일하게 스마트가 이 전자레일 전자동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에서도 뚜껑이 열렸다 닫힐 수 있는, 원래 오픈카들은 거의 멈춰서 오픈을 하거나 닫거나 아니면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최대 장점입니다. 한 번 더 오픈하게 되면 뒤에가 아예 네, 쭉 넘어가죠.
완전히 열리는 거죠. 어,
뒤에 wind deflect가 있어서 바람이, 어, 많이 막아줘서, 어, 직접 이렇게 달리면, 음, 머리카락도 많이 안 날리고요.
그러네.
네. 뭐 그냥 뭐 좋습니다.
어,
물론 우리나라 아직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 안 여는 게 좋은데, 에이, 뭐 이렇게 남자 둘이 타기에도 뭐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
음. 다리 공간이 넉넉하진 않아요. 그래도 이게 다리를 쭉 뻗을 수는 없네.
그렇죠. 일단은, 어, 키가 몇이죠?
칠십팔.
칠십팔. 제가 백팔십칠인데, 네, 솔직히 다리 뻗을 수는 없어요.
음.
차 크기를 보면은
그래도 여자분들이 타시기에는 불편하진 않은 공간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아, 조수석에 앉아보면 뭐,
그냥 밖에서 봤을 때는 엄청 우리나라 뭐 스파크나 모닝 그 정도 사이즈보다 아, 저거 사람이 어떻게 타? 그렇게 느끼시겠는데 직접 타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음, 실제 들어와 보면은 어차피 뒷자리가 없기 때문에 어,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네.
나도 처음에 너 옛날 차 탔을 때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야, 이거 탄다고 이 안에 네가 들어간다고?
<laughs>
너 키가 몇이지? 팔십칠?
팔십칠.
그치. 팔십칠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들어가요. 넉넉하게. 스마트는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겉에서 보기에는 엄청 조그맣고 못할 차 같은데 막상 들어가면 어, 공간이 괜찮다.
그렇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이 바로, 어, 운전석 뒤에 있어요. 트렁크 밑에 있어서, 어, 엔진 소리가 바로바로, 어, 밟으면은 느껴지죠. 순정이기 때문에.
소음이 근데 상당히 잘 제어가 됐다고 해야 되나? 내가 에스 육육공을 타고 와가지고 그런 건가?
<laughs> 일단은 에스 육육공과 비교하면 뭐 차이는 많이 있어요. 있는데 똑같이 경차고, 어, 출력이 많이 낮고 일단 오픈이 된다면 눈이 너무 부시니까 뚜껑 좀 닫자.
어, 뚜껑 닫자.
닫을 때도 이렇게 달리는 동안에도 할 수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스마트 터보가 팔십사 마력입니다. 터보가. 그리고 그렇죠.
일반 스마트 터보.
일반 스마트 북미형이 한 육십 마력이 좀 안 될 거예요.
음.
근데 이 브라부스 같은 경우는 백이 마력. 뭐 엔진에 따로 손댄 건 없이 그냥 그대로 순정으로.
순정으로 그냥 백이 마력으로 나온 거.
그렇죠.
그리고 차 중량이 팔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편하지?
이게 몇, 몇 년식?
십삼 년식.
십삼 년식. 이 차는 경차 혜택이 되는 조건에 차입니다. 어, 지금 십육 년 이후부터는 안 된다 그랬나?
그렇죠. 십육 년 신형 smart 같은 경우는, 어, 차 폭이 삼 센티미터가 커져가지고, 어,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이 좀 경차로 인식하고, 어, 할인을 해주는 것도 있는데 일단 취득세를 내야죠.
아, 법적인 거는 어쩔 수는 없고.
돈을 내야죠. 씨씨만 천 씨씨라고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가장 이쁜 차는 이 스마트라고 봅니다. 사오일. 스마트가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사오이라고 또 로드스터가 있고요. 또 이제 사오공 이 전 모델 구십팔 년부터 한 공, 공칠 년도까지, 공칠 년도는 원래 공사 년도까지 있는 거 봤어요. 그리고 사오삼 신형이고요. 사오사 이 이름이 다 각각 있어요. fortwo, 포포, 로드스터. 포포 같은 경우는, 어, 네 명 타니까 포포, 포투는 두 명 타니까 fortwo. 쉽죠?
아, 진짜? 그래서 포포 포투야?
그렇죠.
나 처음 들었어.
<laughs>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아,
어, 사오삼 신형도 fortwo, 포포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이백까지 되어 있는데, 어, limit은 백오십까지 안전속도 되어 있고, 어, limit을 풀면 이백까지 나갑니다. 힘이 그만큼. 아, 근데 목숨 걸어야 돼요.
사고가 나면 안 되지.
차가 이 휠베이스가 많이 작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합니다. 어때? 아까 에스 육육공 탔을 때 소음, 뭐 여러가지 시스템, 어, 서스펜션, 승차감.
에스 육육공은 아마 영상에서도 비교가 될 텐데 대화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
아.
그 알잖아, 주변 소음이 심하면은 언성을 좀 높여야 되는
<laughs>
그런 느낌이고, 계속 이쪽 가운데 쪽에서 엔진음이 들리기 때문에 달리면서 계속 우왕 푸시 우왕 푸시 이것만 계속 들으면서 가는 거야.
아. <laughs> 블로우, 블로우 밸브가 엑스 육육공은 기본으로 되어 있죠.
음.
하지만 우리 스마트도 블로우 밸브를 튜닝을 하면 가능합니다.
음.
저는 순정을 지향하기 때문에 정차 시 소음이 뭐 조용하죠. 그래도 소음이 좀 민감하신 분들은 이 차 디젤 차야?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요.
그, 그, 그 정도라고?
네. 어, 이 누르면 음소거야? 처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아니, 그냥 눌러봤어.
대박.
그런.
대박. 이거 음소거 버튼이 없어가지고 되게 불편했거든.
근데 케이 파이브는 그냥 핸들이 있으니까.
어.
우와. 나, 나보다 더 잘 알아. 어떻게 처음 탔는데.
그 이런 버튼들이 보통 그렇게 많이 쓰이니까 내 차 같은 경우 누르면 그냥 꺼져버리거든. 그래서 꺼지는 줄 알고 눌렀는데 음소거가 되네.
아.
여러 가지 기능을 제가 많이 찾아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위에 보면은 이렇게 귀엽게 햇빛 가리개.
아, 거울은 없고.
아, 네, 거울 따위는 없습니다. <laughs> 편의를 위해 만든 차가 아니에요. 이거는 유럽에서도 우리나라의 그냥 경차.
음. 소음은 확실히 괜찮아, 이 정도면. 어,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에스 육육공을 먼저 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굉장히 저는 안락하고 지금 편안한 상태로 차를 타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티모로그. 그리고 높아.
맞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에스유브이 같아. <laughs> 에스 육육공에 비해서.
아, 그리고 얘는 팔걸이도 있어요. 자, 자, 팔걸이.
아,
이 쬐깐한 거에 이제 팔걸이가 있는 거예요. 거의 이제 붙으면 성인 남자분은 거의 이렇게 좀 썸, 썸날 수 있습니다.
그러네.
조심하세요.
운전할 땐 그럼 내리고 타겠네.
<laughs> 운전할 때 그냥 하고 탑니다.
음, 그러네.
네.
근데 그렇게 썩 편해 보이진 않아.
근데 이거 있으면은 이게 이제 밑에 보면 이게 레일이 있어서 돌려서 내릴 수가 있어요.
높이가 좀 높다는 느낌이랄까? 어. 아, 내릴 수 있는. 아.
쭉쭉쭉쭉 내려가죠.
어.
자기에 맞게.
어, 어, 이제 좀 편해 보이네.
네.
아, 그렇구나.
얘가 또 괜히 만드는 게 아니니까. 저는 거의 안 쓰죠.
올려버려. 어. 그렇다고 합니다.
와, 오늘 날씨가 정말 신기하네. 어,
이렇게 파랗고 하얘버린다고?
진짜 불과 한 삼십 분 전만 해도 한 우박에 눈에 막 어휴.
눈 내리고. 진짜 신기하네. 영상 하나에 날씨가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아까 저녁인 줄 알았어.
와.
내가 그래서 차 타면서 찍었다고. 지금 열두 시 몇 분이었지? 삼십 분이었나 오십 분이었나?
맞아. 아.
근데 한밤중 같습니다 이러면서 찍었는데 지금은 날씨가 너무 좋다. 신기하네.
이제 벚꽃이 이제 피고, 어, 벚꽃이 휘날리면, 어, 우리 오픈카들은 뚜껑 열고, 어, 꽃이 이제 차 안에 들어오면 또 거기에 또 이뻐요.
음,
그리고 아까 전에 우박 내려 비 왔을 때 이 soft top 소리가 투투투투투 하는 이 쳐주는 그 감성이 있죠.
그렇게 여자들을 꼬셔왔다.
아이, 이거는 저기 신빙성 없는 말이기 때문에 편집해 주세요. 어, 코펜이다. 누렁이.
우와.
누렁이. <laughs> 코펜. 코펜 근데 구형이 더 이쁜 것 같아.
저런 차를 평상시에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늘 또 날은 날인가 보네.
그치. 아.
스마트 포트의 에스 육육공의 코펜?
다이하츠 코펜, 일본 차죠? 쟤는 하드톱, 쟤도 뚜껑 열려요.
뭐 이런 차를 타는 사람이 승차감을 기대하진 않겠지만 확실히 그냥 거의 쿠션감은 없는, 턱 같은 거 넘을 때는 그대로 다 느껴지고.
노면을 다 읽어주고 이 척추 칠 번 척추에 이제 늦게 오는 막
자,
아, 너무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안 와서 다행이네. 이러고 한
그래서 내가 네 덕분에 에스 육육공을 다 타봤.
에스 육십육. 앞으로 더 많은 재밌는 차를 타봐야지.
막간을 이용해서 옷자랑 한번 해주세요. 카드 모양으로 돼 있네.
네이버 카페입니다.
smart 월드 멤버십, 멤버십 카드네. 아, 이게 사오공, 사오일, 사오이 이게 그거 넘버링이구나.
그렇지. smart의 그 뭐랄까요, 그냥 어, 슬로건? 일단 가져올게.
나왔어?